찬아, 어린이집 좋아?
좋아?
좋아.
음, 그러면 내일도 가자. 내일도 어린이집 가자.
내일도 가자. 갈 거야?
나그.
갈 거야? 네.
니.
그래. 내일도 친구들이랑 재밌게 놀자. 네, 해야지.
니.
좋아요.
우와. 우와.
좋아, 좋아.
좋아, 좋아. 그렇게 좋았어.
찬이 이제 내일부터 혼자 갈 수 있겠어?
네. 안 와, 아니.
내일 어린이집 갈 거지? 아직. <laughs> 내일 어린이집 갈 거지? <laughs> 왜 안 먹어? 아스크 먹을까? 아빠가? 찬이 아스크 먹을래? 아스크 먹을 사람 손!
손, 손, 아이스크림 먹을 사람 손.
손!